자, 안녕하세요, 흑백게임입니다. 어, 오늘은 염왕이 뿔났다 초반에 유용한 팁인데, 먼저 모험해 보시면은 비경 던전이라는 게 존재하죠. 이 비경 던전에 보면은 경험치 던전과 골드 던전이 있는데, 밑에 관전 영웅이라는 게 존재하게 돼요. 이 관전 영웅 같은 경우는 첫 번째는 그냥 열려있고, 두 번째는 이십 레벨을 달성했을 때, 나머지 세 번째, 네 번째는 업적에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 원보를 통해서 개방이 가능하니까 비경 던전에 있는 이 관전 영웅은 무조건 다 오픈을 해서 다 같이 경험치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오픈을 해놓으면은 원래 네 명이 경험치 받을 거를 총 여덟 명이서 경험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거는 꼭 필요한 시스템이죠. 두 번째로는 스토리 난이도에 대한 건데, 일 스테이지부터 해서 쭈루룩 지금 넘어가는데, 현재 기본적으로 하는 거는 일반 단계의 난이도예요. 이거를 어느 정도 클리어하다 보면은 어려움이 열리게 되고, 어려움도 일정 레벨을 클리어하면은 악몽 단계가 열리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을 하다가 만약에 저 같은 경우 오 스테이지에서 막혔는데 같은 경우는 어려움 일 스테이지를 돌거나, 안 그러면은 일반 일 스테이지나 이 스테이지에서 쫄작 같은 경우를 해서 어, 스태미너를 소모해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캐릭터 장착에 관한 건데, 원래 보통 게임 같은 경우는 같은 캐릭터는 장착할 수 없게 돼 있죠. 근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장착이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같은 등급, 같은 데도 이렇게 장착을 해서 사냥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중에 만약에 중복 캐릭터가 나오게 되면은 이렇게 장착을 하셔도 되고 스킬 강화 이용을 해도 돼요. 같은 캐릭터만 스킬 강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정보에 보시면은 스킬 일 레벨, 이 레벨, 삼 레벨, 사 레벨 때 어떤 추가 효과가 붙는지 나와있게 되죠. 네 번째로는 상점에 관한 건데, 이 상점에는 패키지 상점에 일 일 무료 패키지를 판매하게 되고, 그 다음에 랜덤 상점에 보면은 다른 상점에 있는 가격보다 더 싸게 판매하게 돼요. 그리고 특히나 여기는 어, 구천 원, 사천 원 그냥 골드로 이렇게 장비를 팔게 되는데, 이런 데서 장비를 사서 퍼센트 오불 붙은 장비를 얻게 되거나, 안 그러면은 부족한 시너지를 받는 효과의 아이템을 구매하는 것도 괜찮겠죠. 가격도 어차피 사천 원, 구천 원이면은 싼 거기 때문에 이런 데서 구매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던전에 사용할 수 있는 던전 열쇠도 판매를 하니까, 그리고 캐시로만 파는 확성기도 이렇게 판매를 하게 되죠. 나머지 뭐 코스튬 상점이나 바벨탑, 그 다음에 피브이피 상점, 우정 포인트 상점 등등 여러가지 상점도 꼭 꾸준히 활용, 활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는 바벨탑에 관한 건데, 바벨탑은 나중에 일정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다 보면은 일반 스테이지만 나오는 게 아니라 나중에 어려움 스테이지도 나오게 돼요. 근데 여기서 일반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것보다는 가능만 하다면은 어려움 스테이지를 돌아서 포인트를 더 받는 게 더 중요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일 층에 어려움 단계에 막혔는데 다시 계속 도전이 가능하고, 일반을 깰 경우에는 백 보석을 얻게 되고, 어려움 단계를 깨면은 이백 보석을 얻게 돼요.
나중에 이 수정 같은 경우는 마련코에 장착하는 것처럼 이 카리브디스를 구매를 해야 돼요. 이 카리브디스는 스토리로 돈다고 주는 게 아니라 무조건 이 수정, 오만 수정을 통해서만 획득이 가능하고, 네 번째에는 데스드래곤 같은 경우는 무조건 캐-, 현질을 해서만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현질을 할 분들이라면은 수정을 모아서 이 카리브디스를 사야겠죠. 마지막으로는 캐릭터 자동 스킬에 관한 건데, 이렇게 캐릭터를 보시면은 패시브도 있지만 액티브가 당연히 존재하게 되죠. 그 다음에 우측 상단에 보시면 자동 공격이 가능한데, 현재 이 상태로 있으면은 가지, 현재 가지고 있는 스킬 중에 무작위로 사용을 하게 돼요. 그냥 에이아이 판단에 맡겨서. 근데 여기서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은 원래 초록색 원 표시에서 스킬 표시로 바뀌게 됐죠. 이렇게 되면은 무조건 지정한 스킬만 자동 스킬을 사용하게 돼요. 이렇게 되면은 평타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스킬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표시한 거는 무조건 이렇게 스킬을 방금 사용한 걸 볼 수 있죠. 꼭 원하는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은 캐릭터를 눌러서 해당 스킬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염왕이 뿔났다에서 초반에 유용한 여러가지 팁들을 알아봤어요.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